안녕하십니까. 양을나 종실 한라군 종부정공대종회 회장 양인입니다. 지금부터 탐라왕국 제16강 시작하겠습니다. 제16강에서는 마고축제를 열었던 46세 성광을나 시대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서기전 955년 9월에 태자 엽이 왕위에 즉위하였으니 이때가 서기전 1022년에 탄생하시어 나이가 67세이었습니다. 성광시대에 접어들면서 탐라는 전통적인 농경사회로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매년 5월에 씨 뿌리기를 마치고 풍작을 기원하는 축제를 가졌습니다. 추수가 끝났다는 상달에는 마고축제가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마고축제는 모든 백성이 각기의 칠성단에 모여 세 분의 마고 할망과 시조인 사물라 그리고 세 분의 벽랑국 공주의 제사를 지내는 제천의식을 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보다 많은 식량 생산을 위하여 개발된 경작법으로 봄에는 오곡 등을 씨앗을 뿌리고 제상을 차려 농사가 잘 되기를 하늘에 빌었습니다. 가을에는 농사가 잘 된 데에 대한 감사의 뜻으로 하늘에 제사를 지냈습니다. 이때 왕은 농사의 시작에서 수확에 이르는 여러 가지 모든 의식을 관장하며 큰 수확에 대한 기쁨과 풍년에 대한 감사를 표하고 3일 동안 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때는 1년을 13개월로 한 달을 모두 28일로 하는 태양과 달의 공전 주기를 기준으로 하는 마고력을 쓰고 있었는데, 이것은 배달국 고유한 달력이었으며 지금의 양력과 음력을 하나로 포함된 인류 세상의 삶을 잘 닮아서 나타낸 달력이었습니다. 여기에 자월, 지금은 11월을 1년의 첫 달로 삼았고 동짓날을 첫째 일, 1년의 첫째 일 원일로 삼았습니다. 이것은 동짓날이 1년의 시작한 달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동짓달, 동지날에는 새해가 시작되는 날이었으며 큰 명절이었습니다. 추수감사제는 추분으로 알려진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날을 기념하였으며 추분이 여름에 끝나고 겨울에 시작된 점을 생각하였습니다.
그해 추수가 끝나 새로 난 곡식과 과일 등으로 풍성하게 상을 차려 감사제를 지내고 이웃들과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자연에 대한 고마움도 잊지 않았습니다. 조상들의 묘소를 찾아서 묘를 다듬고 새로 나온 과일과 곡식으로 상을 차려 묘제를 지냈습니다. 농사일로 바빴던 일가 친척들이 모처럼 함께 모여서 음식을 나누어 먹고 놀이도 했습니다. 특히 시집간 딸이 친정 어머니와 중간에 만나 가져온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해포로 푸는 중노상봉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 해 동안에 정성 들여 키운 곡식과 과일을 거둬들여 가장 풍요로운 날이었습니다. 풍성함을 감사하고 나누는 날이라 아무리 가난한 사람도 떡을 빚어 나누어 먹었습니다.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겨워도 이날만큼은 예쁜 옷을 입고 결실의 감사를 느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신분의 차별이 없이 밤낮으로 술과 음식, 노래와 춤으로 흥겨운 잔치를 보냈습니다. 상달에는 왕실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함께 참여하는 말타기, 활쏘기, 칼쓰기, 창 던지기 등의 무술대회와 사냥대회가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활쏘기에는 사격 대상에 따라서 목궁, 각궁, 철궁, 정량궁 등을 비롯하여 다양한 종류의 활을 사용하여 표적을 세우고 선 자리에서 고정표적 쏘기, 달리면서 고정표적 쏘기, 움직이는 표적을 선살에서 쏘기, 움직이는 표적을 움직이면서 쏘기 등의 쏘아 맞추는 것 등을 나눠서 시행하였습니다. 각종 무술대회와 사냥대회에서 우승한 자는 우대하는 관직을 수여하였습니다. 따라서 무술대회와 사냥대회는 무술 인재를 발굴한 무과 시험장이기도 하였습니다. 우승자에게는 장수가 될 수 있는 영광을 받게 되니 이것이 출세의 길이 열리는 가장 좋은 기회이기도 하였습니다. 무술대회와 사냥대회와 같이 국중대회가 열리는 때는 시조의 터인 신방굴에서 조상신을 맞이하 모시고 동쪽 바다에서 수신을 맞이하여 나무로 수신상을 만들어 칠성도에 모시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대회가 끝난 후에는 가을 추수를 마친 후라 오곡백과가 풍성하여 패자는 승자에게 술과 음식을 장만하여 잔치를 베풀고 축하하였습니다. 양팀 모두 함께 북극성과 북두칠성을 향하여 숭배하고 즐겁게 놀이를 하며 풍요를 기원하였습니다.
성광을나 12년에 고조선에서는 29세 단군 마휘우가 즉위하였습니다. 성광을나 20년 여름에 고조선에서 지진이 일어났고 이듬해는 남해 조수가 1m나 후퇴하였습니다. 성광을나 21년 서기전 935년 1월에 왕께서 붕어하시니 온 백성이 크게 슬퍼하였습니다. 이때 천수가 87세이었습니다. 나라에서 제관을 정하고 제단을 쌓고 토기에 곡식을 담고 기르는 돼지를 잡아 제물로 제단을 올리었습니다. 탐나기를 조교하여 아침 저녁으로 모여 경배하며 왕의 덕망을 가슴에 품고 있지 않았습니다. 뒤를 이어 태자 독지가 즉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탐라복 수출에 힘썼던 53세 민평을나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